할렐루야. 3월 1일 토요일입니다. 뜻깊은 3.1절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심령을 비추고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새로운 한 달 3월을 맞이하며 우리가 자유를 다시 생각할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허락하신 그 사랑을 기억하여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비추는 복된 은혜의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4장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하시다. 예수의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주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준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행로에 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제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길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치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물은 깊은데 어디서 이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먹었으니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가라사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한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로라 하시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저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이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저희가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가로되 랍비여 잡수소서. 가라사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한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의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그가 나의 행한 모든 것을 내게 말하였다 증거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을 인하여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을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니라 하였더라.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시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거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에 오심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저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가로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하신대 그 사람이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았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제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았다 말씀하신 그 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4장을 함께 읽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지혜가 생수처럼 넘쳐나는 이 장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의 수가성에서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유대인과 원수지간인 사마리아 사람들, 그것도 죄로 얼룩진 여인과 대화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은혜 그 자체입니다. 예수님이 내게 생수를 주리라 라고 하시며 그녀의 삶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 여인은 당신이 메시아 아니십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은 내가 바로 그다 라고 분명히 밝히십니다. 이건 예수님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문을 여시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여인은 예배에 대하여 질문합니다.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해야 한다고 하니 어느 것이 맞습니까? 예수님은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장소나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리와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대답은 예배가 단순한 의식이 아니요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생명의 통로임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내 양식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하시며 예배와 순종이 신앙생활의 핵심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수가성 여인은 이 만남으로 인해 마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합니다. 예배의 참 의미를 깨달은 그녀는 복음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우리, 3월의 첫날이자 자유의 의미를 새롭게 다지는 3.1절을 보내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삶과 자유를 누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님을 기억하며 한국과 미국의 자유민주주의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부르짖어 기도하시는 복된 주일을 맞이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